이번 에피소드에서는 흥미로운 반려동물의 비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아요. 갑자기 우다다, 고양이가 폭주하는 순간 본 적 있죠? 혹시 스트레스 때문일까요? 아니면 화난 걸까요? 폭주에는 신체 신호가 숨어 있어요. 사실 이 폭주, 불안이 아니라 기분 좋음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이 행동은 FRAP, 즉 에너지 폭발기라고 해요. 그리고 놀랍게도 나 지금 너무 행복해 라는 신호죠. 폭주 후에 부비부비, 너랑 행복을 공유하고 싶어 의 메시지예요. 새벽 우다다, 에너지가 넘쳐서 그래요. 다음 편, 강아지가 장난감을 물고 오는 이유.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강아지가 장난감을 물고 와서 건네준 적 있죠? 놀고 싶은 거지? 사실 그것만은 아닙니다. 장난감을 물고 오는 행동에는 감정 신호가 숨어 있어요. 이 행동은 너에게 내 소중한 걸 맡길게 라는 뜻. 연구에 따르면 강아지는 물건을 공유하며 유대감을 강화합니다. 즉, 너랑 기쁨을 나누고 싶어 라는 메시지예요. 강아지의 선물은 너를 좋아해의 표현입니다. 퇴근하면 장난감 폭탄, 보고 싶었어 의 신호죠. 다음 편, 고양이가 배를 보이며 눕는 이유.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고양이가 이렇게 배를 보여 눕는 모습 본 적 있죠? 쓰다듬어도 돼? 사실 매번 그렇진 않아요. 배를 보인다는 건 아주 취약한 자세예요. 그런데 이 취약 자세를 당신 앞에서? 연구에 따르면 이는 신뢰의 표시예요. 즉, 너랑 있을 때 가장 편해 라는 의미예요. 하품까지 완전히 마음을 놓았다는 뜻이죠.
근데 갑자기 굴러버리면 장난치고 싶은 거예요. 다음 편, 강아지가 배를 보이면 눕는 이유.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강아지가 갑자기 이렇게 배를 보이면 눕는 모습 본 적 있죠? 쓰다듬어도 되나? 사실 매번 그렇진 않아요. 배를 보인다는 건 아주 큰 의미가 있어요. 이 자세는 항복이 아니라 신뢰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이 행동은 편안함과 신뢰의 신호예요. 즉, 너랑 있을 때 가장 편해 라는 메시지죠. 하품까지 완전히 마음을 놓았다는 뜻입니다. 갑자기 뒤집는 건 놀아달라는 신호일 때도 있어요. 다음 편, 고양이가 얼굴을 툭 치는 이유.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고양이가 얼굴을 이렇게 툭 치는 행동 경험해 본 적 있죠? 짜증난 건가? 사실 전혀 아닙니다. 앞발 사용에는 특별한 이유가 있어요. 이 행동은 공격이 아니라 주의 끌기예요. 연구에 따르면 이는 가벼운 상호작용 요청입니다. 즉, 나 여기 있어. 나 좀 봐줘. 라는 시도죠. 부드러운 스침은 애정 표현일 때도 있어요. 아침 기상 담당, 일어나, 배고파, 일 때도 있죠. 다음 편, 강아지가 다리에 착 붙는 이유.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강아지가 당신 다리에 이렇게 착 붙어 있는 모습 본 적 있죠? 무서워서 그런가? 사실 그게 전부는 아닙니다. 이 행동엔 다양한 감정이 숨겨져 있어요. 사실 불안보다 애정의 의미가 더 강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이는 지지와 연결감을 원할 때 나타나는 행동입니다. 즉, 너랑 함께 있고 싶어 라는 메시지예요. 편안함의 최고 신호 중 하나죠.
외출 막는 게 아니라 같이 가자 라는 신호일 때도 있어요. 다음 편, 고양이가 새벽에 갑자기 우다다 하는 이유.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새벽 세 시, 갑자기 우다다 이런 장면 본 적 있죠? 미친 거 아니야. 사실 절대 아닙니다. 이 시간대 폭주는 특별한 이유가 있어요. 사실 이건 본능 때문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고양이는 새벽에 가장 활발해져요. 즉, 사냥 에너지가 폭발하는 시간입니다. 폭주 끝엔 나 이제 진정했어 라는 메시지가 담겨있죠. 혼자 놀면서도 사냥 본능을 풀어내는 거예요. 다음 편, 강아지가 퇴근하면 폭풍 반기는 이유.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퇴근하면 강아지가 폭풍처럼 반기죠? 너무 흥분한 거 아냐? 사실 이유가 있어요. 이 반가움에는 감정 신호가 숨어 있어요. 사실 당신의 냄새가 안전 그 자체예요. 연구에 따르면 강아지는 보호자가 돌아오면 옥시토신이 급증합니다. 즉, 내가 돌아와서 너무 행복해 라는 의미죠. 이건 사랑과 기쁨이 폭발한 순간이에요. 장난감까지 가져오면 내 기쁨을 너에게 줄게 라는 뜻. 다음 편, 고양이가 엉덩이를 들이대는 이유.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고양이가 이렇게 엉덩이를 들이대는 행동 당황한 적 있죠? 이상한 행동? 사실 전혀 아닙니다. 고양이는 고리로 감정을 표현해요. 놀랍게도 애정의 표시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이는 신뢰 친밀함 신호예요. 즉, 너와 가까워지고 싶어 라는 말이에요. 이건 우리 냄새를 석잘 아는 친밀 신호예요. 만져줘 신호일 때도 있어요.
다음 편, 강아지가 밤에 당신 옆을 지키는 이유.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강아지가 밤마다 당신 옆을 지키는 모습 본 적 있죠? 겁이 많은가? 사실 그 반대예요. 밤에는 감각이 더 예민해져요. 이 행동은 보호 본능 때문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강아지는 보호자를 중심으로 주변을 감시합니다. 즉, 내가 지켜줄게 라는 메시지예요. 안전하다고 느끼면 같이 잠들죠. 당신 곁이 가장 경계하기 좋은 자리예요. 다음 에피소드도 기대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에피소드를 기대해주세요.